자, 이십일 번 spur gear의 피치원을 도시하는 선은, 자, 우리가 이제 spur gear의 피치원입니다. Spur gear의 피치원. 자, 우리가 이제 기어를 나타낼 때 이제 보시면 지금 여기 spur gear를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spur gear를 나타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이 끝원이 있어요. 이 끝원. 자, 이게 지금 굵은 걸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이 끝원입니다. 이 끝. 이의 끝의 원이죠. 자, 이 끝원은 우리가 이제 굵은 실선. 자, 우리가 이 끝원은 이제 굵은 실선으로 그립니다. 굵은 실선. 그 다음에 이제 이뿌리 원이 있습니다. 이뿌리 원. 음? 자, 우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여기에 해당되죠. 이게 이뿌리 원. 자, 이뿌리 원은 우리가 이제 가는 실선으로 그립니다. 기어를 그릴 때 이뿌리 원은 가는 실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바로 우리가 이제 피치원이 되겠습니다. 피치원. 자, 피치원은 지금 이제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 가는 일 점 세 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피치원은 가는 일 점 세 선. 선 꼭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끝원은 굵은 실선, 이뿌리원은 가는 실선, 피치원은 가는 일 점 세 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번의 정답은 자, spur gear의 피치원을 도시하는 선은 우리가 가는 일 점 세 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헤어, 해설을 보시면 기어의 도시, 자, 이끝원은 우리가 굵은 실선, 이뿌리원은 가는 실선, 피치원은 가는 일 점 세 선으로 그립니다. 자, 그리고 helical gear의 입줄 방향은 우리가 가는 이 점 세 선으로 그린다는 거, 여기도 참고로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어의 도시 방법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일 번의 정답은 사 번 가는 일 점 세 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자, 아이에스 규격에 있는 자, 미터 사다리꼴 나사. 자, 여기에 보면 미터 사다리꼴 나사입니다. 자, 이 미터 사다리꼴 나사의 표시 기호는 무엇이냐 나오는데, 일단 정답은 우리가 이 번 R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사의 종류로 표시하는 기호 및 나사의 호칭에 대한 표시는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아이에스 규격이 있는 것과 아이에스 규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을 먼저 보시면 미터 사다리꼴 나사는 우리가 티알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래서 티알 십 곱하기 이 이렇게 표시하고, 뭐 유니파이 보통 나사는 유엔씨, 유니파이 가, 가는 나사는 유엔에프, 그 다음에 이제 미터 나사는 이렇게 그리는데 미터 보통 나사는 이렇게 그리고, 미터 가는 나사는 자 이제 우리 호칭지름 엠팔에 곱하기 여기, 여기가 이제 피치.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피치를 그립니다. 피치. 이게 미터 가는 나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번의 정답은 우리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이제 우리가 미터 나사고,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유니파이 나사입니다. 유니파이 보통 나사. 우리가 유니파이 보통 나사. 보통 나사가 되겠고, 자, R은 이제 테이퍼 수나사가 됩니다. 자, R은 테이퍼 수나사. 퍼 수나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입체도의 화살표 방향. 자, 화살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정면일 때 정면도로 가장 적합한 것. 자, 정면도. 자, 제가 꼭 시험 문제에 나오는 다섯 문제가 꼭 있다고 했습니다. 시험 문제에 꼭 나오는 다섯 문제. 자, 일단 첫 번째가 이제 안전에 관련된 문제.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우리가 이제 이런 삼각법입니다. 삼각법. 자, 세 번째가 우리가 이제 이런 삼각법이 꼭 나오고, 그 다음에 V는 우리가 이제 천분의 파이 디엔에 관련된 공식에 관련된 거 나오고, 네 번째로 우리가 이제 G코드가 나오고, 다섯 번째로 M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다섯 가지는 반드시 한 문제씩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지금은 이 이 번 삼각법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정면도로 봤을 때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라인이 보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라인이 보이니까, 자, 일단은 딱 봐도 정답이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지금 이 부분에 숨은 선이 이렇게 있죠. 자, 여기도 이렇게 숨은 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얘는 왜 생기냐면 여기 보면 지금 음, 뒤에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안 보이니까 숨은 선이 된 거고, 그 다음 여기도 지금 여기 부분이 안 보이니까 숨은 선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자, 이십삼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번. 자, 리베팅이 끝난 뒤에, 자, 우리가 이제 리베팅이라는 게 나왔어요. 리베팅이 끝난 후에 리벳 머리 주위 또는 강판 가장자리에 정으로 때려 그 부분을 밀착시켜 틈을 없애는 건데, 자, 어디가 핵심 키워드냐면, 자, 리벳 머리 주위 또는 강판 자리에 가장자, 강판의 가장자리를 정으로 때린다. 이게 바로 리베팅의 이제 핵심 키워드예요. 키워드. 자, 그래서 자, 리벳 머리의 주위 또는 강판의 가장자리를 정으로 때리는 것을 우리가 코킹이라고 합니다. 코킹. 자, 코킹. 자, 정답은 이 번 코킹이 되는데, 자, 코킹은 뭐냐면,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자, 일단 얘가 리베팅이에요. 리베팅. 자, 리베팅. 자, 여러분들 뭐 의자 같은 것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자, 여기서 요렇게 된 것들, 올라와 있는 것들 있죠. 그것을 우리가 이제 리베팅으로 하는데, 자, 이렇게 리베팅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기미를 유지하기 위해서, 기미를 유지하기 위한 작업으로 리베팅이 끝난 다음에 리벳 머리 주위 또는 강판의 가장자리를 정으로 때려 그 부분을 밀착시켜 틈을 없애는 작업이 바로 우리가 코킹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코킹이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이제 어, 이게 정으로, 이게 정입니다. 정. 이게 정이죠. 정. 정. 정으로 이렇게 어, 때려 박으면 우리가 틈새를 줄일 수가 있죠. 이게 바로 코킹이라고 합니다. 코킹. 자, 리벳 머리 주위. 자, 리벳 머리 주위 또는 아니면 강판의 가장자리. 자, 여기가 이제 리벳 머리 주위가 되겠고, 여기 강판의 가장자리가 되겠죠. 이런 데를 때려 우리가 틈을 없애는 작업을 코킹이라고 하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풀러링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강판의 가장자리가 아니죠. 그래서 풀러링, 코킹하고 풀러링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번의 정답은 이 번 코킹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기계 제도 도면에서 치수가 오십, 에이치 칠, 에이치 지 육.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중요해요. 자, 자, 에이치 칠, 지 육으로 표시되어 있을 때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옳은 것. 설명으로 옳은 것. 자, 딱 봐도 일단 여러분들 구멍 기준식인지 축 기준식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에이치 칠이 앞쪽에 나온 에이치 칠이기 때문에 구멍 기준식입니다. 자, 구멍 기준식 헐거운 끼워 맞춤이 정답이 되겠어요. 구멍 기준식 헐거운 끼워 맞춤. 자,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음, 자, 이제 오십 에이치 칠 지 육으로 되어 있을 때 이 에이치 칠을 통해서 우리가 구멍 기준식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구멍 기준식. 이게 이제 기준 구멍이라는 거죠. 기준 구멍. 기준 구멍. 자, 우리 참고로 여러분들 기계 제도에서 이제 대문자, 대문자, 대문자는 우리가 이제 구멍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H. 그 다음에 이제 소문자. 소문자는 우리가 이제 축을 나타냅니다. 축. 소문자는 꼭 그렇게 암기해 주시고요. 자, 일단 얘는 뭐냐면, 자, 보면 구멍 기준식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자, 왜 구멍 기준식 헐거운 끼워 맞춤이냐면 축과 구멍의 호칭 치수가 모두 일단 오십이죠. 이렇게. 자, 오십인 에이치 칠 구멍과 오십 지 식스 축에 끼워 맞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준 구멍이 에이치 칠 구멍 기준식이죠. 여기에 지 육, 지 식스를 찾으면 지 식스가 여기 있으니까 그대로 올라가 보면 우리가 이제 헐거운 끼워 맞춤이 됩니다. 헐거운 끼워 맞춤. 그래서 오십 에이치 칠 합 지 식스는 구멍 기준식 헐거운 끼워 맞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이십육 번. 수직 밀링 머신에서 공작물을 전후로 이동시키는 거. 자, 우리 공작물을 전후라고 했어요. 전후. 그 다음에 수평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수직 밀링 머신입니다. 수직 밀링 머신에서 공작물을 전후로 이송시키는 부품은 무엇인가? 자, 일단 정답은 우리가 이제 새들이 되겠습니다. 새들. 자, 수직 밀링 머신에서 공작물을 전후로 이송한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이제 딱 보시면 이제 이 스핀들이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직 밀링 머신이라고 합니다. 수직 밀링 머신. 자, 수직 밀링 머신을 하는데, 자, 일단 이 테이블은 우리가 이제 좌우로 움직입니다. 테이블은 좌우로 움직이게 돼 있고, 자, 이제 우리가 자, 이 새들, 자, 일단 테이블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자, 테이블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돼 있고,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 밑에 있는 새들이 이제 색깔을 바꿔서 이렇게, 자, 다른 색으로 하죠. 노란색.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걸 전후로 움직이는 걸 우리가 새들이라고 합니다. 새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새들이 되겠습니다. 새들. 수직 밀링 머신에서 공작물을 전후로 이동시킨다. 자, 테이블은 우리가 좌우로 이동시키고 knee. 자, knee가 있죠. Knee. Knee는 이제 무릎이라는 뜻인데 knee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knee. 이쪽 부분. 자, 이게 knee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둥의 슬라이드 면을 따라 상하로 움직입니다. 기둥의 슬라이드 면이 뭐냐면 이 column에 지금 여기 슬라이드 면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얘를 따라서 상하로 움직이는 게 바로 knee가 되겠습니다. Knee. 자, 그래서 이십육 번의 정답은 이 번 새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보겠습니다. 이십칠. 주어진 절삭 속도가 사십 밀리미터. 자, 여기 절삭 속도 주시고, 자, 주축 회전수가 칠십 알피엠으로 하면 절삭되는 일감의 지름은 약 몇 밀리미터인가? 자, 여러분들 이거 꼭 외우라고 했죠. V는 천분의 파이 디엔 이죠. 자, 여기가 단위가 미터 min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지름에 대해서 구해야 되니까 이 지름, 자, 이 지름에 대해서 구해야 되니까 이 지름에 대해서 구해야 되니까 이 지름에 대해서 구, 지름에 대해서 빼주면 이제 이웃사촌인 파이 n분의 천 V가 됩니다. 곱하기가. 자, 그럼 여기 계산해 보면 파이는 뭐 삼 점 일사로 계산하고 n은 자, 나와 있죠. 칠십 알피엠, 그 다음에 천 곱하기 사십으로 하면 자, 정답이 바로 백팔십일 점 구. 그래서 정답은 백팔십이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V는 천분의 파이 디엔은 꼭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십칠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 해설을 보시면 뭐 방금 제가 설명한 내용과 동일합니다. 자, 여기서 좀 주의할 게 이제 단어예요. 절삭 속도의 단어는 미터 min이고, 일감의 지름은 밀리미터, 주축 회전수는 알피엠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볼게요. 이십팔 번. 자, 공작물이 회전하면서 바깥지름, 안지름, 절단, 단사, 테이프 가공 등을 주로 할 수 있는 대표적인 공작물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공작물이 회전한다는 겁니다. 공작물이. 공작물이 회전하는 건 극히 드물어요. 자, 그래서 정답이 우리가 이제 선반이 되겠습니다. 선반. 선반. 자, 우리가 밀링머신의 공작물.
고정이 돼 있고 공구가 이제 회전 운동을 하죠. 회전 운동. 자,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탭 작업 중 탭의 파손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자, 파손 원인. 자, 근데 중요한 게 이 탭이라는 게 무엇이고 탭 작업은 무엇일까요? 자, 이 탭은 무엇이고 탭 작업. 자, 이 탭 작업은 무엇일까? 자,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시면, 자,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이 탭이 있습니다. 자, 탭은 우리가 이제 무슨 나사를 내냐면 암나사를 냅니다. 암나사. 그 다음에 이제 다이스. 다이스는 우리가 이제 수나사를 가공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탭을 직각으로 맞춰서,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돌려가면서 일 번 탭, 이 번 탭, 삼 번 탭에서 탭 작업을 해서 암나사를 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이스는 뭐냐면 환봉에 여기 환봉에, 자, 이렇게 환봉이 있어요. 자, 이렇게 환봉이 있으면 여기까지 딱 그 결정된 임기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이 다이스 얘를 넣어가지고 왔다 갔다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서 여기에 나사를 내는 게 바로 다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다이스는 수나사를 내게 돼 있어요. 수나사. 그래서 이제 우리 각자 핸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탭 핸들이 있어요. 탭 핸들. 다 탭 핸들 이쪽에 이제 구멍을 이렇게 뚫고 드릴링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탭으로 암나사를 내게 됩니다. 암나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다이스가 있어요. 다이스. 자, 다이스에 여러분들이 다이스를 넣고 다이스 핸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수나사를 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정답을 한번 볼게요. 자, 자, 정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탭 작업, 작업 중 파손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이네요. 가장 거리가 먼 것. 자, 구멍이 너무 작거나 구부러진 경우도 파손 원인입니다. 탭이 소재보다 경도가 높은 경우도 파손의 원인이겠고, 탭이 구멍 바닥에 부딪혔을 경우 그렇고, 탭이 경사지게 들어간 경우. 자, 몇 번일까요? 자, 자, 이십팔 번. 자, 아, 여기죠. 지금 탭 작업 중 파손 원인. 자, 탭 작업 중 파손 원인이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탭이 소재보다 경도가 높은 경우. 자, 탭이 소재보다 경도가 높은 경우는 파손 원인으로 보기 어렵죠. 원래 그렇게 돼야죠. 그래야 가공이 될 거 아닙니까? 자, 일 번 구멍이 너무 작거나 구부러진 경우. 자, 구멍이 너무 작거나 구부러진 경우는 파손 원인으로 볼 수 있고, 삼 번 탭이 구멍 바닥에 부딪힌 경우도 파손 원인이고, 그래서 이렇게 해설에 나오는 음, 탭 파손의 원인. 자, 이제 여러분 이 시간부터 탭은 암나사, 다이스는 수나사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구멍이 너무 작거나 구부러진 경우 나오죠. 탭이 경사지게 들어간 경우, 탭의 지름에 적합한 핸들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너무 무리하게 힘을 가하거나 빠르게 절삭할 경우, 막힌 구멍의 밑바닥에 탭 선단이 닿았을 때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탭 가공 시 드릴의 지름, 탭 가공 시 드릴의 지름을 구하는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자, 삼십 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연삭 수돌의 표시법이다. 각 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더블에이 사십육 에이치 팔 브이인데, 자, 여기는 이런 형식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문제. 자, 많이 나오니까, 자, 우리가 더블에이는 틀린 거죠. 틀린 거 각 항명. 자, 연삭 수돌 입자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사십육은 조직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입도가 되겠습니다. 입도. 그 다음에 H는 결합도, 자, 사 번 V는 결합제. 그래서 V 결합제는 비트리파이트를 H 결합도로 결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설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바로 사십육의 조도입니다. 사십육의 조도. 사십육의 조도가 되겠습니다.